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아흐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수험생들은 수능 마무리 정리에 정신이 없는데요. 유의사항과 반입금지 물품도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. 정의진 기자입니다.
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. 교실에는 긴장감이 팽팽합니다. 한 문제라도 놓칠까 한 줄 한 줄 읽고 다시 읽습니다.
기출문제를 풀어가면서 수능 실전 감각을 익히고 있고 또 그 안에서 어려운 문항들은 또 따로 오답노트를 정리를 하면서 수능 전날 볼 수 있도록 정리하고 있습니다.
후배들은 선배들의 수능 대박을 기원하는 응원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
어, 한 달 동안 어, 콘티를 짜면서부터 시작해서 어, 영상 촬영하고 그리고 편집을 하는 데까지 있어서 되게 열심히 노력을 기울였던 기억이 납니다.
실수로 수능 성적이 영 점 처리되는 일이 없도록 유의사항도 잘 살펴봐야 합니다. 지난해 수능에서 부정행위로 적발된 학생은 광주 다섯 명, 전남 세 명이었습니다. 사 교시 탐구 영역에서 선택 과목이 아닌 다른 과목 문제지를 보거나 동시에 두 과목 이상의 문제지를 풀다 적발된 게 가장 많았습니다. 반입 금지 물품도 숙지해야 합니다. 시계는 아날로그 시계만 허용되고 휴대전화와 스마트워치, 올해부터는 전자담배도 반입이 금지됩니다.
학생들이 사실 중요한 것을 많이 빠뜨려 버리는데 그 전날 실시되는 유의사항에 대한 동영상 시청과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에 대한 교육을 반드시 받고 숙지를 해야 되고요.
전문가들은 남은 기간 수험생들이 낮잠이나 카페인 섭취를 피하고 컨디션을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. KBC 정의진입니다.